자, 우리 posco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계신입니다. 참 장이 뭐, 아, 뭐 어렵네요. 뭐, 그러니까 뭐 지금 난리가 나는 장이고, 장은 떨어지고 또 개별주는 오르고 상당히 어려운 장인데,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좀, 어, 마음을 좀 굳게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이제 너무 방송을 이 년 동안 하루도 거의 못 쉬고 했더니 목이 좀 쉬었고요. 목이 완전히 나가서 지금 제가 이제 어, 조금 어, 소리를 좀 이제 못 지르니까 네, 마이크를 대고 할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좀 안 들리시는 분들은 소리 좀 켜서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찍고 있는 시간은 음, 여섯 시 공이 분 지나고 있고요. 어, 다행인 건 오늘 나스닥이 좀 반등을 하면서 제가 매크로를 말씀을 잘 안 드리는데 어, 지금은 워낙 그 지수가 어, 지금 나스닥이 이틀에 거의 육 점 오 퍼센트 빠졌기 때문에 이거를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어서 잠깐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음, 주말에도 어, 지금 지수가 내릴 것 같으니까 조금 조심하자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맞췄지만 기분이 뭐 좋지도 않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어, 지수는 전반적으로 많이 빠졌고, 특히 이제 종목을 보면은 어, 상승이 사백육십칠 개, 하락이 천백육십사 개로 대부분의 종목이 빠졌어요. 오늘 이제 관세 무관한 어, 방산과 조선만 빼고 다 이제 급락을 했는데, 다행인 건 그래도 포스코홀딩스는 아침에 사실 좀 상승도 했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미국에 지금 어, 쿼터제하고 이제 관세 좀 인하하는 걸로 지금 이제 협의를 하러 지금 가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좀 안 떨어졌다가 하, 지수가 너무 밀려서 마지막에 조금 어, 밀렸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다른 이차전지들은 지금 눈물이 나죠. 막 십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아, 눈물 없이는 볼 수 없을 만큼 지금 심각하게 좀 빠지고 있고요. 일단 좀 변동성이 있으니까 좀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하나 오늘 좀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첫째는 그러면 왜 이렇게 떨어지냐 라고 봤을 때 트럼프가 음, 사 일부터 중국의 십 퍼센트 추가 관세, 캐나다, 멕시코에도 이십오 퍼센트 관세 매기면서 그냥 어, 다 같이 죽자, 그러니까 그런 이제 느낌으로 가고 있고요. 어, 이게 이제 문제가 왜 그러냐면은 이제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기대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높, 높아지면서 지금 전 세계가 금리를 내리면서 나름대로의 지금 어, 소비 진작을 잘 하고 있는 와중에 트럼프가 갑자기 혼자 반대 정책을 하니까 시장이 아, 깜짝 놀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다만 조금 디테일하게 따져보면 우리나라한테는 손해는 아닌 게, 자, 보시면은 이제 관세 부과 현-, 현황을 좀 보면, 자, 대부분 뭘까요? 자, 중국의 이차전지와 전기차를 규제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자, 그러면은 기존에 이제 전기차 백 퍼센트에서 백십 퍼센트. <laughs> 진짜 그냥 말도 안 되는 거죠. 리튬이온 전지 여기서 또 십 퍼센트 하니까 삼십오 퍼센트, 태양광 뭐 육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철강도 삼십, 삼십오 퍼센트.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중국은 아예 미국에다가 이제 아예 팔 수가 없는 이차전지, 본토에도 못 팔고 우회로도 못 팔고 이런 거라서 사실 이게 악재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지금 시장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했다 이런 거고요. 그러니까 좀 짜증이 나죠, 저도. 예. 그리고 오늘 또 이제 뭐가 있었냐면 지수 반등한 거는 이제 캐나다가 열받아가지고, 예, 야이씨 너네만 하냐? 우리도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한다 해가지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트럼프 입장에서도 오래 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아 이것도 일기 때부터 일기 때처럼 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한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됐고, 또 중국도 지금 보면은 중국도 관세 발표를 했어요. 기다렸다는 짓 했기 때문에, 예, 중국도 이제 반대로 관세를 매겼기 때문에 이거는 오래 가기가 좀 어렵다. 그나마 다행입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좀 관세 전쟁이 있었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아, 유럽이 드디어 결단했습니다. <clears throat> 세 시 이십사 분 뉴스죠. 이유에서 어, 기업용 이브이, 이브이는 어, electric vehicle, 즉 전기차의 약자죠. 구매 시 세제 혜택을 주겠다. 자동차 배출량 규제는 완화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도저히 안 되니까 이제 이브이를, 전기차를 구매 장려하겠다. 자동차 행동 계획을 마련했고요. 어, 일 그램당 구십오 유로의 과징금 부과를 좀 철회하면서 어느 정도, 어, 좀 유두리를 주, 주면서 이제, 어, 전기차 구매 장려할 테니까, 어, 너네 너무 힘들지. 어, 전기차 많이 팔아서 많이 팔아서 좀 해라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소비자한테 해당이 되는 거라서, 어, 어떻게 보면 이차전지 전기차에 좀 단비 같은 그런 소식이 맞아요. 그래서 좀 기업들이 살아날 수 있도록, 음, 세금으로 지원을 하는 거니까. 자, 독일이 먼저 시작을 했고 지금 이유 회원국 전체에다가, 어, 기업용 이브이 세제 혜택을 권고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천이십사 년 신규 유럽 전기차 판매가 오 점 구 퍼센트 감소하면서, 어, 지금 이게 나왔고요. 독일의 갑작스러운 전기차 보조금 지급 중단, 저가형 전기차 부족 등을 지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신차의 육십 퍼센트를 지금 전기차 보급을 가속하겠다. 신차 육십 퍼센트가 전기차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소비 진작을 위해서, 그리고 이제 친환경 기업, 전기차 기업을 본격적으로 육성하겠다. 어, 중국이 지금 유럽을 다 장악하는 거를 좌시할 수가 없다. 예, 라고, 어, 지금, 어, 이런 좋은 전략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영국도, 어, 최근에 의무화를 도입을 하면서 어쨌든 지금 유럽에서의 전기차 판매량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는데 이거를 좀 추가적으로, 어, 보조할 수 있는 정책이 나왔다는 거는, 어, 고무적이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 유럽의 액션 플랜을 발표했다. K 배터리 보조금 새 방향타라고 해가지고, 어, 현재 이제 배터리 삼 사가 유럽에 굉장히 많은 capa를 갖고 있거든요. 지금 총, 어, 배터리 삼 사가 가지고 있는 유럽 내 capa가 이백이십 기가와트.
어, 전기차 대수로는 삼백이십만 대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보조금을 지급함으로써 어, 국내 어, 셀 업체에 좀 가뭄의 단비 같은 어, 그런 소식이 나왔고요. 지금 씨에이티엘도 공장 증설을 하고 있는데 현지에서 막 반대하고 파업하고 난리예요. 왜냐면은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해외 공장을 지으면은 어, 그 나라 이제 현지인들을 고용을 최소 칠십, 팔십 퍼센트 하는데요. 어, 중국 같은 경우는 어, 자국에서 값싼 인력에 중국인들을 구십 퍼센트 이상 데리고 가면서 굉장히 지금 반대가 심해서 몇 년째 특히 헝가리에서는 아직도 지금 짓고 있습니다. 지금 오 년째 짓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어, 유럽 내에 생산하는 아이알에이처럼 어, 배터리에 대해서 보조금을 준다 그러면은 어, 우리나라 배터리가 수혜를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참 이런 뉴스를 다 따지고 보면 중장기적으로는 잘못되는 게 하나도 없는데 단기적으로는 아마 공매도 뭐 전이라서 그런지 주가를 정말 심하게 어, 찍어 누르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자, 다른 이차전지들은 오늘 뭐 초상집이고요. 어, 그나마 posco홀딩스 어, 많이 안 떨어져서 다행입니다. 아마 삼월 어, 초에 주주환원이, 그러니까 삼월 이십일이죠. 주총에서 어, 주주환원이나 이런 것들이 다 논의가 될 거기 때문에 그 점을 좀 기대감으로 갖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제가 이제 저번 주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지지와 저항이 있을 때 우리가 반드시 지지를 확인하고 들어가는 그런 리스크 관리 구간이니까, 자, 그냥 아무 가격에나 사지 마시고 기다리셨다가 이 이십일선 터치하면 어, 이십오만 육천 원 전후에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하시는 게 현명하다. 지금 며칠 기다렸다가 매수해보자, 이런 전략이고요. 자, 추가 매수 하시려면은 이제 어, 현금이 좀 있으셔야 되는데, 저희가 그래서 어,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몸이 안 좋아도 운영을 하고 있는 게 매일매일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좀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단기로. 오늘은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어, 엘아이지 넥스원과 이십 조 규모 에스에이알 위성 진출을 어, 뉴스가 나온, 잘 모르실 거예요. 알에프 시스템즈라는 주식이고, 요게 이제 숨은 망상주다고 해가지고 후속주 하나 드린 거죠. 오천이백 원에 드렸는데 요거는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자, 알에프 시스템즈 오늘 장중에 오천이백칠십 원 출발해서 오천백삼십 원 갔으니까 충분히 매수가 됐고요. 어, 요게 이제 상한가는 못 가네요. 이십칠 퍼센트 갔고 종가로 이십이 퍼센트 끝났으니까 지켜보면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육천구백 원 드렸나요? 목표가를? 네, 육천구백 원 드렸으니까 오늘은 도달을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조만간 도달할지 이, 삼 일 내로 지켜보고, 전 정직하게 뭐 상한가 못 간 종목도 다 공개합니다. 매일매일 상한가 갈 수는 없죠. 저희가 음, 수익률이 지금 그래도 어, 어, 한 달에 천 퍼센트 넘게 나는데 어, 매일매일 상한가 종목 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어, 삼, 사 일에 오십 퍼센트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까 어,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참여 방법은 자, 보시면 예, 휴대번호 공일공 이팔육사 팔팔칠공으로 문자로 단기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어, 문자로 링크 보내드리니까 아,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무료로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까지 저희가 아침에 여덟 시 반 정도 반에서 아홉 시 사이에 정보 먼저 드리고 한 이, 삼 분 있다가 종목 드리니까요. 어, 꼭 참여하셔가지고 계좌 많이 복구하셔서 단타 많이 하셔가지고 현금 많이 만든 다음에 음, 아까 말씀드린 이십일선 이십오만 육천 원 전후에 매수하신다 그러면은 올해 적어도 저는 이제 기술적인 반등 사십만 원까지는 나오니까 아, 일단 그때 어, 좀 일단은 너무 물리신 분들은 비중 축소하셔도 되고 좀 개인적으로 중장기로 어, 올해 말에 육십만 원, 내년 백만 원까지는 간다고 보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직 주주환은 지금 계속 하고 있죠. 예, 그래서 더 해야 되니까 그 부분 저도 힘쓰고 있으니까 주총 가서 강력하게 주장할 거니까요. 어, 믿어주시고 어쨌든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조만간 관세 정책이 정책이 끝날 수 있도록 예, 기원하면서 예, 방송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